기도가 나를 점령케 하라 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말씀은 상당히 저에게도 부담이 되는 말씀이고요. 하나님께서 저에게 챌린지를 주는 귀한 말씀입니다. 영국의 그 경제 잡지 중 하나인 이코노미스트라는 잡지가 있는데요. 이코노미스트에서 특파원을 서울로 한 사람 보냈는데 그 사람 이름이 다니엘 투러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한국 여자분과 결혼해서 살고 있는데요. 이분이 익숙한 절망, 불편한 희망이라는 책을 썼습니다. 한국에서 특파원으로 생활하면서 한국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무기력과 엄청난 피로감, 무기력감에 한국 사람들이 시달리고 있는데 그 원인이 무엇인가를 이분이 그 원인을 한번 분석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제 결론 내리기를 절망도 익숙해지면 몸의 일부가 되고 기다려도 오지 않는 희망은 불편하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아주 중요한 얘기를 하는데요. 기다려도 오지 않는 희망이라면 기다리기만 하지 말고 우리가 직접 오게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question mark로 이분이 그렇게 우리 한국 사람들을 향해서 귀중한 도전을 남겨놨습니다. 절망의 자리에서 익숙해져 있는 우리들이 희망을 직접 가져오게 하기 위해서 우리는 간단합니다. 기도의 자리로 나오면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시고 우리는 그의 자녀이기 때문에 답답하면 답답하다. 하나님 답답해요. 괴로우면 하나님 괴로워요. 문제가 있으면 하나님 문제가 있어요. 내가 이런 문제가 있습니다. 이런 이런 아픔이 있습니다. 이런 이런 일이 괴롭고 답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께 <clears throat> 말하는 것이 우리 자녀들의 당연한 반응이어야 합니다.
물론 우리가 평상시에 하나님을 깡그리 잊고 외면하고 무시하고 이기적으로 살아왔다고 할지라도 좀 그래서 우리가 쑥스럽지만 우리는 그래도 하나님 아버지께 나와서 그런 문제들을 아뢰어야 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아버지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버지에게 자녀가 못할 말이 뭐가 있습니까? 어떤 분이 병에 걸려서 그의 부모가 그를 데리고 자기 교회 담임 목사에게 안수 기도를 받으러 갔습니다. 그런데 정작 본인은 손사래 치는 거예요. 저는 안수 기도 받을 자격이 없습니다. 왜 그러니까 자기가 한때 신앙이 좋아서 하나님을 잘 믿었는데 제가 이제 하나님을 떠나서 이렇게 이렇게 이제 병이 걸려있는 이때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께 나의 모든 이 병을 낫게 해달라는 것은 도저히 내 양심이 허락하지 않는다고. 옆에 있는 부모들은 한사코 아들을 위해서 안수 기도를 받게 하려고 하는데 이 젊은 사람은 받지 않겠다고 합니다. 자기 딴에는 상당히 체면이 있고 양식이 있는 사람인데 내가 어떻게 뻔뻔스럽게 나와서 구하느냐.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평소에 그렇게 이기적으로 하나님을 무시하고 외면하고 살았다고 할지라도 우리가 적극적으로 하나님께 나와서 구하는 것을 구하기를 기다리고 계신 것입니다. 믿습니까? 천국은 침노하는 자에게 주어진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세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그냥 막연히 감나무에서 감이 떨어지겠거니 하고서 밑에 가서 입을 아악 벌리고 있는 것보다도 위험을 무릅쓰고 감나무에 올라가서 감을 따는 사람에게 감은 주어지고 먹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좀 쑥스럽고 내가 어떻게 내가 하는 생각도 있을 수가 있겠지만 하나님께 나와서 담대히 나와서 아뢰는 겁니다. 성경에 보면 이런 예가 많습니다. 그 십자가에 예수님께서 달리실 때 한편 강도가 좀 쑥스러웠던 모양인 것 같습니다. 자기는 도저히 이 강도 같은 짓을 했기 때문에, 강도의 짓을 했기 때문에 감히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염치가 없었는데, 염치가 없는 것까지는 줬는데 심령이 더 완악해지다 보니까 나중에는 그런 예수님을 조롱까지 했습니다. 그런데 다른 한편에 있는 강도는 힘을 내어서 염치불구하고 내 육신의 생명은 끊어지더라도 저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에 저도 기억해 주십시오. 그때 예수님은 즉각적으로 너는 나와 함께 낙원에 있을 것이다. 그렇게 기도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가인도 분노 속에 자기 형제인 아벨을 죽이지 않았습니까? 그래가지고 결국은 하나님께 책망을 받았지만 하나님께 이런 염치불구하고 이런 기도를 하는 겁니다. 내 재벌이 중하여 견딜 수 없습니다. 나를 만나는 사람마다 나를 죽일까 봐 내가 심히 두렵습니다. 나를 살려주시옵소서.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그렇지 않다. 가인을 죽이는 자는 벌을 7배나 받을 것이고 가인에게 그리고 표를 주셔 그에게 죽임을 당하지 않도록 해주셨습니다. 살인자의 기도를 하나님께서는 응답해 주셨습니다. 성경은 의인의 이야기가 아니고 죄인의 구원받는 이야기입니다. 누가복음 15장에 여러분들 너무나도 잘 아는 탕자의 비유에서도 탕자는 일찌감치 재산을 챙겨서 먼 타국으로 갔습니다. 자기 좋을 대로 쾌락을 누리고 즐기고 하다가 돈 다 허비하고 결국 그곳에서 도저히 견디지 못하고 있을 수가 없게 되자 자기 아버지의 집으로 돌아오는 겁니다. 도저히 면목이 없는데도, 그런데 아버지는 그런 아들을 돌아오기만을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단번에 알아보고 그 아들을 을싸안고 살찐소를 잡고 큰 잔치를 베풀었습니다. 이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이십니다. 믿습니까? 인간적인 체면 늘 생각해서 지금까지도 내가 기도 안 했고 내가 하나님을 무시하고 살았는데 무슨 염치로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께 구하겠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하나님께 나와서 하나님 아버지 이름을 불러가면서 기도하기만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여호와께서는 자기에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모든 자, 곧 진실하게 간구하는 모든 자에게 가까이 하시는도다 라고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미국의 한 빈민촌에 일찍 아버지를 잃고 어머니와 함께 사는 조지 이스터만이라는 소년이 있었습니다. 이들 모자는 그날 벌어서 그날 먹고 사는 아주 가난한 생활을 하고 있었습니다. 이 조지의 어머니는 아들과 함께 잠자리에 잠을 청하면서 아들의 손을 꼭 붙잡고, 하나님, 지금은 우리가 비록 가난하지만 이 조지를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 당신의 일꾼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어머니는 너무 가난하니까 눈물로 기도하고 그렇게 잠이 들었습니다. 좀 있다가 어머니가 잠이 든 것을 확인하고 아들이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께 기도를 올리는 겁니다. 하나님, 우리 어머니의 기도가 헛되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그리고 저도 우리 어머니의 기도처럼 당신만을 의지하고 살아가겠습니다. 그렇게 어머니가 기도하고 또 아들이 기도하고 어머니가 기도하고 아들이 기도하고, 그래서 조지는 이제 일을 할 수 있는 나이가 되어가지고 사진관에 취직을 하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일하면서 기술을 배웠고 조그만 가게를 열어서 독립하게 되었는데 기가 막힌 아이디어가 막 떠오르는 거예요. 휴대용 카메라와 필름을 만들어서 팔기 시작하는데 그냥 사방에서 주문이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공장을 짓고 사업을 확장해 나가고 그래가지고 드디어 코닥 그룹을 설립하고 회사의 회장이 되었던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의 하나님은 좋은 하나님 아버지이십니다. 예수님은 우리 하나님 아버지에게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너희 중에 누가 아들이 떡을 달라 하는데 돌을 주며 생선을 달라 하면 뱀을 줄 사람이 있겠느냐? 너희가 악한 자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 자식은 부모에게 필요한 것들을 구할 수 있는 자격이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당당히 우리에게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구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 친구, 우리 동료 목사님들도 이런 상황을 겪고 있는데요. 어떤 부모가 아들이 하나 있는데 아들이 사고를 쳐가지고 경찰서에 지금 구금이 되어 있습니다. 가만히 내버려두면 몇 년간 살게 됐어요. 근데 자기를 찾아온 부모에게서 감옥에서 막 빼달라 그러는 거예요. 남들이 볼 때는 아이고 돈도 없는데 무슨 감옥에 가서 몇 년 좀 살지 뭐하러 사방에 보석금을 구해가지고 다니느냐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지만 부모 마음은 그렇지가 않은 거예요. 평생 한이 될까봐 그 자식을 감옥에서 빼내오기 위해서 사방에서 돈을 끌어들여서 그를 결국은 빼옵니다. 이게 바로 부모의 마음입니다. 하물며 육신의 아버지도 이렇게 하는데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께서 더하시지 않겠습니까? 칼빈은 말하기를 기도의 핵심은 간구에 있다라고 했습니다. 기도는 하나님께 간구하는 것입니다. 한나가 어떻게 했습니까? 자식이 없어가지고 자식을 달라고 하나님께 눈물로 간구했습니다. 도저히 아이를 낳을 수 없는 상황인데도 하나님께서 그에게 복을 주셔가지고 사무엘을 낳게 되었습니다. 사무엘을 낳은 후에 그가 너무너무 하나님께 감사해서 이런 기도를 했죠. 이런 고백을 했죠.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우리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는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며 음부에 내리기도 하시고 올리기도 하시는도다. 여호와는 가난하게 하시고 부하게도 하시며 낮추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는도다. 가난한 자를 진토에서 일으키시며 빈핍한 자를 거름더미에서 드사 가족들과 함께 앉게 하시며 영광의 위를 차지하게 하시는도다. 땅의 기둥들은 여호와의 것이라. 여호와께서 세계를 그 위에 세우셨도다. 제가 이 한나의 이 기도에 대한 일화는 많이 말씀을 드렸는데요. 한나는 자식이 없었을 때는요, 아래 동서로부터 사람 대접을 못 받았습니다. 서러움을 받고요, 천대를 받고요, 조롱을 받았습니다. 그런 한나가 하나님께 나와 울면서 간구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의 간구를 들어주시고 사무엘을 주셨습니다. 자식이 생기고 그때부터 한나는 제대로 사람 대접을 받게 되었고 하나님 앞에 그 자식이 놀랍게 쓰임 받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복 달라고 기도하는 것은요, 사람답게 살려고 하나님 앞에 발버둥 치는 것입니다. 하나님 복을 받아야지 우리는 사람답게 살 수가 있습니다. 믿습니까? 같이 읽겠습니다. 남자와 여자를 창조하셨고 그들이 창조되던 날에 하나님이 그들에게 복을 주시고 그들의 이름을 사람이라 일컬으셨더라.
우리는요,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지 우리는 비로소 사람 구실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사람으로서 우리는 위엄과 존귀를 가지고 하나님과 같이 살아야 되는데, 하나님의 복이 없이 우리는 사람 구실을 할 수가 없고 하나님의 존엄과 위엄과 권위를 가지고 살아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지 우리는 제대로 사람같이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같은 사람이지만 사는 게 천양지차입니다. 북한 보십시오. 하나님을 멀리하고 온갖 인간적인 노력을 다 하지 않습니까? 새벽별 보기 운동, 저녁별 보고 오기 운동 하면서도 온갖 난리를 쳐도 식량이 부족하고 300만 명이나 굶어 죽고 많은 북한 주민들이 그래서 탈출하게 되고, 얼마 전에도 동해상에서 또 내려왔죠. 여자들은 다른 곳에 인신매매단에 팔려가지고 몸을 팔아가지고 그 돈 가지고 또 자기 북한에 있는 자기 식구들을 또 먹여 살리기 위해서 그 돈 가지고 와서 그 식구들은 그걸 알면서도 눈물을 머금고 먹는 거예요. 살아있으니까, 살아야 되니까. 도저히 우리가 볼 때는요, 사람 같이 살아갈 수 없는 저주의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도저히 사람으로서는 살아간다고 볼 수 없는, 일컬을 수 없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사람답게 살기 위해서 하나님께 나와서 복을 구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야지 사람답게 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하나님께 우리가 구하면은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떤 마음으로 우리에게 복을 주시기를 원하시냐면요. 자, 우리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 열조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를 현재보다 1000배다 많게 하시며 너희에게 허락하신 것 같이 너희에게 복 주시기를 원하노라. 우리의 곳간에는 백곡이 가득하며 우리의 양은 들에서 천천과 만만으로 번성하며. 하나님은 우리에게 있는 것 없는 것 다 긁어 모아가지고 우리가 구할 때 그냥 다 그냥 주시기를 원했어요. 100배의 축복, 1000배의 축복, 10,000배의 축복 다 여기 있잖아요. 천천, 만만. 그래서 우리는 기도를 해야 되는데 기도하는 게 참 힘들어요. 그렇죠? 근데 제가 이렇게 기도를 해보니까 처음에 그냥 덮어놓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다 보면요, 꼭 이게 자전거 처음에 배울 때 자전거 타는 거하고 비슷해요. 무조건 페달을 밟으면요, 한 발, 두 발 이렇게 밟으면은 띠뚱띠뚱 이렇게 해요. 그런데 계속해서 밟아서 나가다 보면요, 나가는 겁니다. 그래서 계속 밟아서 계속 페달을 밟으면서 서서히 앞으로 나아가며 슬슬 속력이 붙으면서 나가는 것처럼 우리의 기도도 마찬가지예요. 처음에는 눈 질끈 감고 기도하는 거예요. 기도하다가 또 한눈 팔게 되고 또 잡념 발고, 아이고 내가 또 이렇게 기도하면 안 돼, 내가 이렇게 잡념에 이렇게 시달리면 안 되지, 또 들어오고 또 들어오고, 그렇게 하기를 한 5, 6차례 하다 보다가 보면요, 나중에 자기도 모르게 발동이 걸려요. 그러면서 기도가 슬슬 풀려나가는데, 본문에서도 오늘 우리 본문 말씀이 있지 않습니까? 우리 본문 말씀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이와 같이 시작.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가 마땅히 빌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아멘.
성령께서 우리가 처음에 기도를 하려고 막 안간힘을 쓰고 또 잡념에 또 갔다가 또 기도하고 또 잡념에 또 나갔다가 또 들어오고 이렇게 한 서너 차례 하다가 이제 기도의 줄이 쫙 우리도 모르게 내려와요. 그러면 그걸 우리도 모르게 잡게 되는데 그때부터는 기도가 싹 순풍을 타고 앞에 나갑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뭐가 부어지냐면 성령이 부어집니다. 믿습니까? 성령이 부어지면서 갑자기 내 기도 제목이 이루어지지 않더라도 나는 감사하다. 그리고 모든 나를 둘러싸고 있는 환경을 우리는 맑고 밝고 환하게 보면서 모든 걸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의 힘이 생기게 됩니다. 그래서 초막이나 궁궐이나 내 주 예수 모신 곳이 그 어디나 하늘나라라고 우리가 그렇게 늘 찬송을 하지 않습니까? 행복해요. 성령이 들어오니까. 성령이 들어온 거 경험해 본 적 있으세요? 성령이 들어와서 충만하게 하면요, 사는 게 황홀해요. 황홀해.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뭐라 그랬습니까? 내가 비천에 처할 줄도 알고 풍부에 처할 줄도 알고 모든 일에 배부르며 배고픔과 풍부와 궁핍에도 일체의 비결을 배웠노라. 내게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느니라. 그러니까 성령의 힘입니다.
물질적으로 풍부해도 문명적으로 편리해진다고 해서 우리는 결코 행복해지는 게 아닙니다. 이 선진국인 미국, 한국도 요즘 많이 잘 살아가지고 지금 마약을 하는 사람들이 많은데 미국이 자살과 약물 남용 사망자가 늘면서 평균 기대 수명이 계속 줄어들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CDC에서 발표한 통계에 따르면 지난 1차 세계대전 이후 미국 사람들의 기대 수명 감소가 계속 되는 것으로 드러나고 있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성령이 우리 사람 안에 들어와서 있어야 되는데 다른 세상의 영, 다른 귀신들이 어느새 우리 안에 들어와서 살기 때문에 세상을 사랑하게 되고 자기만을 사랑하는 이기적인 영이 점령해서 살고 있으니까 사는 게 지긋지긋한 거예요. 그래서 사람들은 그것을 잊어보려고 약물을 먹고 이 지긋지긋한 것을 견디려고 잊으려고 그렇게 하다가 안 되면 자살을 하는 겁니다. 미국인의 평균 수명을 늘리기 위해서는 성령을 받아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기도해서 성령이 우리 안에 가득 고이도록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기도하시겠습니다.